핑크면이야, 핑크면. Hi, 잼이에요. 우와, 핑크면이야, 핑크면. Hi, 잼이에요. 오늘은 불닭 볶음면, 치즈 불닭볶음면. 어? 면이 어디 갔지? 어? 뭐지? 치즈. 우와, 엄청 고소해. 까르보 불닭볶음면.
Three, two, one, go!
우와, 핑크면이야, 핑크면. 생크림. 오, 까르보엔 생크림이지. 와, 달아 달아. 어? 짜장 불닭볶음면. 소스 젤리라면. 계란 젤리. 단무지 젤리. 새콤달콤 짜장맛.
Good.
스파게티 불닭볶음면. 방울토마토. 새콤한 스파게티 맛. 화끈한 불닭볶음면. 어? 어? 불닭소스? 어. 우와, 제일 매워. 안녕. 우와, 핑크면이야.